여러분, 기 없는 게 나아요. 타타전은 기 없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괜히 불편해요. 기 있으면. 기가 있음으로써 지금 괜히 뭐, 그래도 기 쓸 건 쓰자. 있으니까 쓰는 거지. 없으면 안 써요, 저도. 아, 있어. 아, 이거네. 아, 나 씨. 그러면 D등급이랑 한번 해봐야 되겠다. E등급이나 D등급이나 뭐 거기서 거기거든요. C부터 살짝 조금 살짝 살짝 그런 거고, D등급까지는 지면 바로 삭제할게요. D등급까지는 뭐 그냥 이기는 거니까. 백종원 씨네. 백종원 맞나? 백종원인가? 백종원이네. 태태! 아, 나 진짜 테리를 함부로 하네. 야, 이거를 좀 화나요. 테리 이거 함부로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랜덤이었나? 저런 캐릭을 고를 수가 있나? 봐요. 하겐 샤트 바로요. 태태전은요 여러분 지지를 않으니까 지고 싶어요. 태태전은 지고 싶다. 앤디 나왔네. 앤디가 여러분 아시나? 상성상요 못 이기게 돼 있어요. 좋다. 좋다. 따다. 끝. 가볍게. <clears throat> 자, 갑니다. 필살기. 귀신객 한번 가야 되나 여러분? 귀신객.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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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한 귀신, 귀신. 저기 이피에서 잘 안 나가더라. 이피에서는.
그렇다. 핫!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괜찮아요. 그냥, 아유, 간지러워, 씨. 아유, 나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자, 끝. 아, 아, 저를 잡아줘야 되겠다고요? 많은 분들이 저랑 그, 저를 때리고 싶어 하시네요. 많은 분들이. 잘 이기시구나. 아, 지금 제대로 보여지지도 않았어요, 사실. 등급이 차이가 나니까 그런 거예요, 등급이. 여러분 아시죠? 등급. 등급이 차이가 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제가 또 C랑 D랑 등급이 차이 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래요. 그렇다. 그렇다. 이거 좀 이상하게 하네, 게임을. 아유, 잘 피했다. C가 어딨냐고요? <clears throat> 자꾸만 콤보 가능할지도, 예, 이 정도 실력이면. 그게 왜 랜덤을 하지? 아니, D등급이면 자기 캐릭 주캐를 좀 해가지고 그걸 키울 생각을 좀 해야지. 야, 이래도 안 된다 이러면. 안타깝네. 안타까워. 너무 안타까운데요. 좀 접대판이라고요? 아닌 것 같은데. 두 판 봐주고 뭐 세 번째 판부터 제대로 한다? 아, 그런 실력이 아닌데 지금 보니까.
바로 코작. 후아. 심상, 심상한, 심상합니다. 심상치 않은 게 아니고. 갑니다. 고로, 아, 장관 제일 좋아해요. 이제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익숙하다 해야 되나, 이제. 다 알아요. 이제 어떻게 할, 하면 이기는지 제가 뻔히 다 알고 있거든요. 이거 바로 지옥이지. 죽나, 이게. 야, 이거 계산 mistake인데. 저기 좀 살아남았어야 되는데, 저 뭐지? 저기 죽어버리네. 아, 아르헨티나. 아, hi, hi, hi. 아, 메시, 디마리아. 아우, I love you. I like you. 아구에로 팬. 아구에로. 아, 허리 다쳤어. 디스크, 허리. 바로 걸리죠. 아구에로예요, 아구에로. 저, 저 본토 발음이 잘. 아이, 아, 이것도 랄프. 아, 제대로 한다, 진짜. 아, 나 진짜 무슨, 무슨, 한 판 이겼다고 뭐 다 이겼다, 아주 하는 거 보니까. 한번 봐준 거, 아, 봐주면 안 돼, 하여튼간. 봐주면요, 이런. 자, 가볍게. 뭡니까, 뭡니까? 어, 구독? 구독요. 더 캡, 캐핀, 카핀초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렇다, 그렇다. 가자, 가자.
아, 이거 피하는 거 봐라. 아, 나 귀엽네. 좋다. 중단. 아, 아르헨티나 그 사람요? 그 사람이 구독했어? 아, thank you. I love Argentina. 아, thank you. 아, 뭔데 이건 또. 이런 걸 맞아. 뭐 D가 아니라고요? 상대가 D가 아니라고? 갈게요, 여러분. 됐고. 이렇게. 지면, 아, 아, 지면 바로 삭제합니다. 뭐, 얄짤 없어요. 그냥 바로 삭제. 바로 삭제할게요, 지면. 무슨, 아니, 장난, 장난 쳐주니까 아니요. 장난감으로 지금 보는데. 아, 나, 씨. 아, 씨. 저렇게 줘. 가볍게. 기 낭비 아닙니다. 여러분, 혹시나 기 낭비라고 생각하실까봐. 기 낭비 아니고요. 아, 잠깐, 미션 잠깐만요. 기는요, 여러분, 기 없는 게 나아요. 타타전은 기 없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괜히 불편해요, 기 있으면. 기가 있음으로써 지금 괜히 뭐, 그래도 기 있을 건 쓰자. 있으니까 쓰는 거지. 없으면 안 써요, 저도. 아, 이 새끼 정말. 아, 나, 씨.
적당히 해야지. 무슨. 아, 잠깐만요. 아씨. 아이씨. 아, 이거 안 나가. 아, 주대 안 와. 자, 할 수 있다. 포기 안 한다. 포기 안 합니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집중 조금만 해볼까? 아, 죽나, 이거.